자, 과학기술 구 번. 뭐야? 보 이런 건 뭡니까? <laughs> 자, 그런데 뭐 우리가 알 수가 있나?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발췌된 만큼의 내용만, 예를 들어서 어떤 내용이 주제에 관한 보에 관한 내용이 나오면 설마 이 부분이 이게 뭐 보고서나 아니면 책이거나 그런 것의 전부는 아니겠지. 반드시 발췌된 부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발췌된 부분에 어떤 내용에 중점을 뒀는지를 찾는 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타켓이 좁아, 좁혀지죠. 좁혀져서 문제를 더 안 보고도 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보면 첫 번째 문단은 항상 주-, 도입이지. 그래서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보통 설명으로 나온다. 과학기술 지문 한번 보자. 우리는 일생생활에, 일생생활의 어, 공간을 필요에 따라 벽이나 기둥으로 나누어 방이나 여러 공간을 만든다. 이때 벽이나 기둥은 한다. 그런데 자, 그런데 체크해야 되죠. 비교적 좁은 구역으로 구분되는 생활공간과 달리, 맞죠? 실내 주차장이나 교각과 교각 사이는 너무 조밀한 구역으로 나뉘었으면 안 된다. 자동차나 선박이 통행할 수 있도록 벽이나 교각 사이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거리가 충분히 확보돼야 된다. 거리에 관한 문제. 그죠? 자, 그 다음 문단 갑시다. 벽이나 기둥과 같은 구조물 사이를 가로질러 놓이는 형태의 구조물을 보라고 한다. 자, 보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보는 벽이나 기둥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고 더 큰 하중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한다. 하중이란 말, 하중을 지탱하고 그 다음에 벽이나 기둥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인다. 밑에 그림 있네요. 그죠? 그러나 자, 그러나 또 중요하다. 그지? 벽이나 기둥 사이 거리가 멀어져 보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 자, 거리라는 말이 또 나온다. 그죠? 왜 거리를 체크했냐면 이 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야 된다 했잖아. 그게 문제의식이 여기 나온 거야. 물론 과학 지문이라서 과학적인 부분도 봐야 되지만 문제의식이 있으니까 이 과학에 대한 내용을 글을 쓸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벽이나 기둥 사이 거리가 멀어지면 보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고 보에는 처짐 현상이 발생한다. 처짐 현상에 대한 문제다. 따라서 구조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설계 단계에서부터 보의 처짐량을 계산하는 게 중요하다. 뭐 보의, 결국 보의 처짐량이라는 얘기. 자, 그림을, 그림이 있으면 그림을 보면서 이해를 하면 더 편하다고 했습니다. 두 기둥 사이를 가로지르는 보가 있다. 자, 분석해야 돼. 어, 보가 있네요. 보다, 그지? 보가 있고, 그림에서 보의 처짐량은 중간에 최대, 최대 처짐량, 어, 여기 나와 있네. 중앙이다, 그죠? 중앙. 그 다음 최대 처짐량은 기둥 간 거리 네 제곱에 비례한다. 자, 여기 있다, 그죠? 기둥 간 거리의 네 제곱 비례 꼭 체크해야 되겠지. 그러면 기둥 간 거리 두 배면 이의 사승 딱 적어놔야 돼. 네 제곱이잖아. 나중에 계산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역시 확인해봐야지. 열여섯 배 맞죠? 이의 사승 열여섯 배. 오케이, 체크하면 돼. 그 과학 지문에서 나오는 수학식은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이야, 거의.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자, 처짐량 내용 있고 다음 문단 봅시다. 따라서 길이를 길게 하면서 보의 처짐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를, 그렇지, 길이를 길게 하면서 하면 재료에 관한 문제다. 이번에는 재료. 그러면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 보에서 변형이 일어난 정도를 변형률로 나타낼 수 있다. 어, 재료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변형률이라는 개념이 나왔다. 그러면 바로 이 볼록 보면 되죠. 이 식 있잖아, 식. 변형량, 원래 치수. 그렇죠. 이 상식적으로 원래 치수는 고정이잖아. 고정이잖아. 그지? 어, 변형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변형률은 커지겠네. 맞지? 그런 걸 뭐라 하노? 변형량에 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이런 건 상식이야. 자, 변형률 나왔고, 그 다음 보가 외부로부터의 힘인 외력 체크하고, 보의 내부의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생기는데 그걸 저항, 이 저항력을 내력, 이것만 체크해도 뭐 상 알겠지. 그래서 작용 반작용의 법칙 이런 건 필요 없고, 내력은 외력의 크기와 같대. 체크하고, 그리고 반대 방향이고, 그리고 외력을 제거하면 없어진다. 물리의 기본 상식이죠. 외력에 의해 발생한 내력은 외력이 증가함에 따라 증가하지만 재료마다 고유한 한계가 있다. 이걸 말하고 싶다. 그지? 그걸 뭐라 한다? 재료마다의 고유한 한계가 재료마다의 내력의 한계치가 있다. 이렇게 딱 체크해주면 되겠다. 간단하네요. 그죠? 뭐 별거 없다. 만일 이렇게 가로치죠. 만일이죠. 이 사례잖아. 같은 크기의 하중이 단면적이 다른 보들에 작용한다면 각각의 보에 발생하는 내력은 같을 것이다. 왜 내력은 뭐하기 때문에? 내력은 뭐기 때문에? 외력하고 같다. 왜? 외력, 내력 같으니까 하면서 이게 확인 학습을 해주는 것도 좋아. 간단하잖아. 이때 하중이 커지면 단면적이 큰 보는 파괴되지 않아도 단면적이 작은 보는 파괴될 수 있다. 이는 단위 면적당 지탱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좀 체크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단위 면적당 내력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뭐란다? 응력이란다. 끝이죠. 뭐 외력하고 응력, 내력, 외력, 응력 끝 아이가. 그리고 변형률 세 개네요. 네 개. 다음 문단. 콘크리트는 다른 재료에 비해 뭐가 크다? 그러면 확인, 확인 사살 한번 해주면 되죠. 단위 면적당 지탱할 수 있는 힘 뭐였지? 응력. 확인 한번 해주면 읽으면서 학습이 되겠지. 좋죠. 문제 풀 때 엄청 편하죠. 시멘트에 모래와 자갈을 섞어 물로 반죽하기 때문에 다양한 형상의 구조물을 만들기 용이한 장점이 있어 보이재로 많이 활용. 뭐 그런 거 특징이고, 특히 특히가 중요하죠. 글쓴이가 특히라고 하는 이유는 이걸 말하고 싶은 거야. 일반적인 사실 말고 특별한 사실을 말하고 싶지. 그러면 문제는 어디서 나와? 그 특별한 사실에서 문제가 집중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죠. 일반적인 거는 다 아니까. 콘크리트 구조물은 물체를 양쪽으로 밀어붙이는 것과 같이 압축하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크다. 그렇죠? 그걸 뭐란다? 압축 응력이라네. 그러나 물체를 양쪽으로 잡아당긴 거야. 잡아당긴다. 그죠? 인장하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인장응력 체크해주고, 땡기는 건 땡기는 데는 약해, 약하다는 거죠. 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십삼분의 일 정도이며, 콘크리트의 내력을 높일수록 그 차이 체크해내야 되겠지. 그 차이는 인장응력과 압축응력의 차이. 그러면 내력이 높으면 인장 대 축 비율이, 비율이 어떻게 나? 훨씬 그 차이가 크게 지겠지. 그쵸. 훨씬 작아지겠지. 구분의 일, 삼분의 이, 십삼분의 일 정도였잖아. 그러면 거의 뭐 이십분의 일에서 뭐 삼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 다음 끝났네. 콘크리트를 보로 만들 때는 철근을 함께 사용한다. 철근이 나온다. 그죠? 따라서라 했지. 그 이유가 뭐겠냐? 인장응력과 압축응력의 갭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겠지. 그래서 압축응력이 발생하는 부분에는 콘크리트를 하고 인장응력이 약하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철근을 집중적으로 사용해. 철근의 인장응력이 크대. 열팽창 계수도 비슷하대. 그러면 좋네, 그렇지. 왜 열에 의해서, 왜냐면 콘크리트 안에 철근이 들어가면, 그지? 만약에 열팽창 계수가 다르면 콘크리트하고 철근이 따로 놀겠지. 간단한, 뭐 생각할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정리만 차근차근 하면 되는, 아주 그렇네요. 일 번. 일 번 다음 뭡니까? 그렇죠. 외력은 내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며 내력을 제거하면 사라진다. 뭐가 틀렸습니까? 어, 맞아. 오케이. 여기까지 두 개로 체크해야 된다. 그죠? 여기는 오케이다. 그죠? 외력이 사라지면 내력이 없어진다. 그죠? 어떻게 내력이 사라지면 외력이 사라지냐? 방향이 잘못됐다. 그죠? 두 개 확인해야 된다. 항상 수능에는 반드시 두 개 이상이다. 수능은 무조건 하나를 확인하는 거는 고이까지 모의고사야. 그럼 저기는 항상 두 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번. 음, 맞습니다. 이거 아까 한 거였죠. 그지? 오 번이고. 그 다음 삼 번. A에 대한 설명. 사 번 한번 볼까? 콘크리트의 강도를 높일수록 압축응력 증가하고 인장응력은 감소하기 때문에 압축응력과 인장응력의 차이가 커진다. 맞습니까? 잘 읽어야 돼. 아까 그거 철근하고 콘크리트 얘기잖아. 네, 이거 잘 읽어야 돼. 아, 콘크리트 그죠? 잘 봐라. 이거 잘 읽어야 돼. 인장응력이 압축응력에 비해 정도인데 문제는 여기 뒤에 여기 있다. 콘크리트의 내력을 높이면 차이가 더 커진단 말은 무슨 말이야? 압축응력과 인장응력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커진단 말은 무슨 말이야? 압축 생각을 해야지. 인장 능력을 높이, 압축 응력을 높이면 인장 응력도 높아지나 낮아지나 생각을 해야지. 인장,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압축 응력이 커지면 인장 응력도 좀 커질 수는 있겠지, 그지? 왜 그러냐면 이 비율은 뭐야? 고정이지. 못잖아. 그럼 인장이 커지면 압축도 커져야지. 비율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 봐라. 인장이 일이고 압축이 만약에 구분의 일이다, 그지? 어, 여기 곱하기 이면 여기도 곱하기 이 돼야지. 이런 느낌이지. 그런데 또 그렇지만도 않지. 왜 그러냐면 차이가 커진다 했잖아. 근데 여기는 차이가 커지겠지, 그렇지? 배, 배로 커지니까. 맞지? 일 빼기 구분의 일은 얼마고? 구분의 팔이지. 근데 이 곱해봐. 이 빼기 구분의 이는 어, 훨씬 커지지. 그래. 그렇지만 여기 사 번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음? 감소? 그러니까 상식으로 판단하면 안 되죠. 그래서 너희들 비율이 커진다고 생각했잖아. 맞지? 아니, 그러니까 이건 거야. 압축이 증가하고 인장이 감소하면 요 갭은, 요 두 개, 두 개의 갭은 뭐야? 점점점 커지는 게 상식이지. 초등학교 생각이야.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잖아. 비율을 생각해라. 비율을 생각해야지. 어디 초등학교 가서 생각하냐.
이 대 일이라고, 어? 여기 두 배씩 이렇게 늘어나면 사 대 이잖아. 맞지? 차이가 이만큼이야, 차이가. 얘는 차이가 일이지. 차이는 커졌어, 안 커졌어? 커졌지, 커짐. 비례가 똑같잖아. 어, 그렇죠. 이제 눈을 떴습니까? 오 번님이 답이, 답이겠죠. 맞잖아. 그래. 그렇지. 비율이 훨씬 작겠지. 물론 이 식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거는 얘가 증가한다고 얘가 감소한다고 갭이 커진다 이 개념은 아니란 말이야. 이런 말은 없었다. 왜? 비율 얘기만 나왔잖아. 비율 얘기만 나왔잖아. 이런 씨 초등학교 덧셈 뺄셈은 얘기가 없었잖아. 얘기가 있으면 확인을 해보겠는데 아, 없었잖아요. 이런 문제를 보시면 안 됩니다. 접근 방법이 잘못됐잖아. 자, 그 다음 사 번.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봐라. 이거는 뭐야? 그거하고 두 개만 하면 되잖아. 압축이냐, 그지? 인장이냐? 압축은 뭐고, 어, 인장은 땡기는 거 아이가, 밖에서. 그래. 그래, 여기가 마이너스, 그래, 그림을 확인하면 되잖아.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압축이죠. 그럼 얘는, 그렇지. 그럼 이렇게 단순하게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바꾸면 되겠죠. 그러니까, 자, 얘, 얘를 하면, 자, 한 번 더 해보자. 자, 인장은 땡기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땡깁니다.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늘어나죠. 근데 얘는 처지는데 요렇게 몰리죠. 버텨야지. 그지? 그래서 얘가 철근이 들어가는 거야. 맞죠? 더 옆으로 안 땡기게 하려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 들어가면 찾으면 되죠. 철근을 추가하면 그럼 뭐가 된다는 소리고, 인장 응력이 증가하죠. 그래, 이렇게 딱 판단하면 돼. 있는 그대로잖아 지금. 그러면 뭐가 잘못됐습니까? 철근, 철근부터 확인하면 되잖아. 철근. 여기 오 번은 인장 응력이 커져. 맞네. 오 번이, 오 번이 딱 맞는 소리 아이가. 오케이. 그럼 밑에 삼 번 철근, 철근 삼 번밖에 없다 이가. 그러니까 어, 테마별로 키워드별로 이렇게 확인을 먼저 하는 것도 빠르다. 이게 운이 좋으면은 하나 딱 봤는데 답 나오면 thank you 아이가. 그것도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읽는 거는 좀 병신들이 하는 짓이다. 저기 위에 봐봐라. 선생님이 뭐라 해줬어? 보의 처짐을 하고 잡아당긴 것 같은 현상이 보의 양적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보의 변화를 줄 때 결과에 대한 이보의 단면적 수직 변화고 결과에 준 게 철근 아이가. 맞죠? 그래서 철근 먼저 확인하는 것도 괜찮지. 철근이 제일 중요하잖아. 여기도 글을 읽어보면 철근 얘기가 나왔잖아, 결국 마지막에. 그죠? 어, 그러니까 철근 문제가 나온다고. 그 철근 문제 나왔지. 그럼 내가 뭐부터 확인해야 돼? 철근부터 확인해야지. 아, 진짜다 이거. 수능은 더 이걸 따른다. 수능은 어떻게 나오는지 아나? 네 개 문단이잖아. 여기 한 문제, 여기 한 문제, 여기 한 문제, 아니면 섞어서 한 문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어, 일 번 섞어서 나오고 이제 그 다음 이, 삼, 사는 한 문단씩 나온다. 그러니까 문단의 요약이 중요하고 그게 포인트의 핵심을 어디를 강조를 치는가. 사람이 썼잖아, 글을. 그럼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인공지능이 막 하듯이 뭐 순서대로 그렇게 요약하고 그러겠나? 아니지. 지가 개인이 생각하기에 아, 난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겠다 그러면 임팩트를 주기, 주기 마련이다, 사람이. 그럼 철근부터 해봐. 오 번은 너무 맞지? 그럼 삼 번 확인해봐. 철근을 추가하면 외력이 커진대. 철근을 추가하면 외력이 커지면 되겠냐? 외력이 커지게 만들면 되겠어? 다 부사지라고. 일단 말부터 안 되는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걸 틀리면 진짜 문제가 있는 거야, 이 새끼들. 소통에 문제가 있는 거야. 오 번. 그렇지. 철근이, 그렇지. 같이 늘거나 준다 했지. 그래서 내력을 증가시킨다 결국 외력이 있고 내력이 있는 거야. 그건 벗어날 수가 없다 이가. 그렇게 따져서 따졌을 때 요 지문을 가만히 보면 더 단순해. 내력, 외력, 응력에서 끝났잖아. 변형률은 도대체 왜 나왔는데? 이 원래 이 문제 나왔어야 되지. 어, 나왔어야 되지. 그럼 수능에 나올 수 있지. 어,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문제를 만든 알바가 꼼꼼하게 다 내용을 다 못 다뤘잖아. 알바가 썼겠지. 맞지? 그러면 수능에서 이걸 만약에 참고하면 이것 똑같은 지문을 쓰는 게 아니라 요와 관련된 다른 글들을 찾아낸다. 그리고 변형량에 대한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해는 하고 가셔야 된다. 이게 간접 연계란 거. 똑같이 안 나온다. 똑같이 나오면 이러겠지. 어, 이번에 언어 영역 쉽게 나왔다. 막 이래 얘기하겠지. <laughs> 어, 그렇다. 뭐 그러면 좆된 거지. 상위권 애들이 큰일 난 거지. 이제 수능으로 변별력이 없으면 치열해지. 변별력이 좀 있는 게 낫지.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이 성적을 잘 받게 만드는 게 맞아. 그런데 요새는 고등학교 내신 과정을 벗어나면 안 되니까 대신 복잡하고 더 확인을 마, 많이 하게 만들지. 결국 속도 싸움으로 만든다. 그래서 집중력을 많이 끌어올리고. 그죠? 문제 양상을 보셨습니까? 문제 양상들이 이렇습니다. 그지? 선지를 잘 읽어야 되고. 그 다음 십 번 한번 읽어볼까? 십 번 재밌나? 토마스 에디슨 나온, 에디슨 아니고 토마스 앤드루스네. 애까지 같았네. 와, 대박입니다. 화학자입니다. 기체 액화 현상이고, 과학 지문은 뭐 말이 그러니까 아주 사전적인 용어만 쓰니까 보면 되죠. 다 필요 없죠. 얘가는 요것만 하면 되겠네. 삼십일 도에서 이산화탄소를 액화하기 위해서는 얘 압력이 필요하다. 끝입니다. 임계온도, 임계압력이 나오네요. 체크하고. 그러면 임계라는 것은 온도는 삼십일 도 이하, 이하고 그 다음에 압력을 높인다는 거지. 최소 압력이겠지. 뭐 밑에 있으니까. 아무리 높은 압력을 가해도 안 된다. 그리고 압력을 높이면 액화한다. 그죠? 그러면 칠십삼 점 팔 도 이상의 압력은 들어가야 된다. 이런 말이겠네. 그 다음 임계온도 변했다. 그죠? 정밀하게 삼십일 점 공육으로 변했네. 임계점이라고 하고. 우리는 있잖아, 다 알 수 없잖아. 그지? 그냥 과학 공부한다, 사회 탐구 공부한다, 과학 탐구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공부 그냥 정리하면 됩니다. 그게 중요하다. 자, 그 다음 이제 임계점 이상의 온도 압력 체크해주고, 액체와 기체의 중간 상태인 초임계 유체 상태, 유체 상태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임계점은 물질에 따라 고유한 값이 있다. 얘는 산소의 임계점은 마이너스 백십팔 도씨야. 그렇다. 여기 이제 그림 나오겠지. 자, 그 다음 이 문단은 일 문단은 임계점에 대해서 나왔다. 그죠? 산소의 임계점 나왔고, 그리고 포인트는 뭐였어? 임계점 이상의 온도 압력에서는 초임계 유체 상태, 액체와 기체의 중간 상태다. 그 다음 유체의 성질 중 용질의 용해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용매의 밀도이다. 용해도 체크해야 되겠다. 그죠? 용매의 밀도. 용매는 뭔지 아나? 어, 그러니까. 그건 뭐 모른다 치자.
근데 통합과학을 했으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 정도니까 이건 선생님 너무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지문이 이러면 안 된다. 그건 통합과학 공부할 때 놀았단 소리, 일 학년 때. 알겠어? 대학 갈 자격이 없죠. 계속 놀아야지. 대학 가서도 무슨 대학을 가 계속 놀아야지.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왜 놀다가 갑자기 공부를 하냐고. 자, 밀도는 유체가 가지는 단위 부피당 질량. 딱 나오죠, 그죠? 요런 거는 밀도의 개념은 알잖아, 그지? 그래도 그 동그라미 쳐놓고 어떤 물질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은 유체의 밀도에 크게 좌우된다. 같은 했던 말이죠. 용매의 밀도가 용해도에 영향을 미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체크해 끝내 끊어주고 초임계 상태 또 나왔죠. 초임계 상태의 정의가 나왔다, 그죠? 그러면 이제 알아야 돼. 초임계 상태 뭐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액체도 아닌, 더 고체도 아닌 유체 상태라 했지. 그래서 초임계 유체를 구성하는 분자 사이 거리를 조절한다. 이렇게 거리 조절. 거리 조절하면, 그치? 좀 더, 좀 더 액체나 고체, 고체가 좀 단단하다. 근데 여기서는 용해도를 조절할 수 있다. 체크해야 돼. 네 마음대로 생각하면 안 된다. 방금 쌤처럼. 어, 한번 그냥 생각해보고 버려야 돼. 가령 초임계 유체로 널리 사용되는 이산화탄소의 경우 임계 온도 아래에서 압력을 오십오에서 이백으로 증가시키면 이산화탄소의 밀도는 십칠 퍼센트 증가되는 데 비해 초임계 상태에서 이산화탄소 밀도는 약 오백칠십. 자, 보자. 여기 체크해야 되겠죠. 이산화탄소의 밀도는 십칠 퍼센트인데 초임계 상태의 이산화탄소의 밀도는 오백칠십 퍼센트에서 증가시킬 수 있다. 임계 온도 아래에서 압력만 증가시켰어. 이걸 체크하면 되겠죠. 자, 그림은 두 가지 성분의 초임계 유체가 녹을 때 그 용해도를 온도 압력, 결국 온도하고 압력 나왔다 이가. 그런데 여기는 임계 온도 아래에서 였잖아요. 여기 체크를 해주고 가야 되겠지. 앞에 이산화탄소 임계 온도 아래라고 했다. 그래 이제 온도 압력이다, 그지? 용해도가, 자, 그래프 확인해야지. 용해도가 Y축, 압력이 X축. 그럼 T가 뭐겠노? 온도겠지 뭐. T 온도, 그치? 온도 일, 밑에 게 온도가 낮고 온도 낮고, 그지? 온도가 높고 이렇게 되겠다, 그죠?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A 용해도는 두 온도 티 원 투에서 증가한다. 보자 보자. 압력 증가, 오른쪽으로 증가하죠. 증가하면 A 용해도, A 용해도, A가 A 용해도 체크하고 체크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지금 B도 있으니까 그 체크하다가 보다가 이제 정리가 되면 thank you야. 아, 그러면 지금 A 용해도하고 B 용해도의 차이는 지금 온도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낮은 온도니 용해도의 의존성이 크다. 아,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인 티 원보다 높은 온도인 티 투에서 압력에 대한 용해도 의존성이 크다. 이 말은 압력에 따라 뭐가 한다? 용해도 차이가 커진다. 즉 압력분의 용해도 용도해라. 이거 무슨 이 느낌 온다 이가. 이게 뭐고 이거? 기울기 아이가? X축 압력이고 Y축 용해도니까. 그럼 기울기가 더 크잖아. 이걸 뭐라고 표현했다? 의존성이 더 크다라고 했다. 그럼 기울기가 크면 의존성이 크다. 정리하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역전점, 교차한 점이 역전점이다. 이 역전점보다 낮은 압력에서는, 자, 압력은 그러면 낮은 압력을 분리해줬지. 아니 여기서 설명함 있잖아. 그대로 체크를 해줘야 돼. 낮은 압력에서는 그러면 역전점에서 낮은 압력, 여기 여기지. 여기 역전점이고 낮은 압력 여기야. 온도가 증가하면 용해도가 감소하고 그보다 높은 압력에서는 반대, 응? 온도가 낮은 압, 역전점보다 낮은 용해도가 감소한대.
보자. 온도가 T네. 아, 그래. T가 온도가 높네. 맞죠? 얘가 온도가 더 높잖아. 여기 밑에 있잖아. 티 원, 티 투. 그러니까 역전점 밑에서는 티 투가 여기고 티 원이니까 얘가 더 크네. 맞죠? 용해도가 감소하네. 그래서 B의 경우 B도 똑같긴 한데 얘 역전점이 왼쪽에 있고 이제 비교하면은 그렇죠. 역전점이 왼쪽에 있죠. 그러니까 얘는 봐봐. B의 경우 용해도 곡선은 어떠냐? 티 원, 티 투의 차이밖에 없지. 온도 차이가 맞죠? B는 온도가 티 원, 티 투도 다 낮은데 역전점이 떨어진다. 그 말은 자, 역전점은 A보다 더 낮은 압력에서 나타난다. 더 낮은 압력에서 나타난다. 온도가 낮으면. 그걸 정리하고 갑니다. 이런 거 볼 때는 읽으면서 오른쪽 그래프를 이해하는 느낌으로 가야 돼. 읽으면서 그리, 그래프 보면서 이해하고 가면 돼. 원래 사탕 과탕 공부하고 그럴 때 안 하나? 그렇게 안 하나요? 우리 수학할 때도 그러잖아. 그래프 있으면 그래프 무슨 똑같, 똑같습니다. 끝났노? 뭐 할 게 별로 없노? 자, 그 다음 문단 봅시다. 그래서 뭐 어쩌겠다는 건데, 자, 앞문단에서 다 잠시 요약하면 압력과 용해도, 압력과 그 다음에 온도, 그지? 그 다음에 용해도, 그리고 용해도 의존성, 요렇게 좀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문단 이제 무슨 내용으로 이어지는지 봅시다. 궁금해야 돼. 무슨 내용으로 이어지는지. 초임계 유체 성분 에이비가 같이 용해. 자, 아, 있네, 봐라. 성분 에이비가 같이 용해돼 있네. 이제 앞에 그래프 보면서 또 보면 돼. 초임계 유체 압력을 그리면 나타나는데 역전점 사이, 차, 두 성분이 역전점 사이에 유지한 다음 유체의 온도를 티 투에서 티 원으로 낮추면 유체의 온도를 낮췄다. 그죠? B 성분에 대한 용해도는 감소하는 반면 A 성분의 용해도는 증가할 거야. 자, 이거 잠깐만. 어, 요거를 읽어야 돼. 초임계 유체의 압력, 이 실험이잖아 지금. 그래서 초임계 유체의 압력을 두 성분의 역전점 사이에 유지한다. 이 포인트다. 어디 건노? 그러면 여기 사이에 요거를 압력을 유지. 그림 그려줘야 돼. 바빠, 바쁘게 해야 돼. 자, 온도를 낮췄지. 티 투, 티 원. 그럼 아까 했던 거 아이가? 역전점 왼쪽이니까 A의 용해도는 뭐 온도가 낮아지면 용해도 높아지죠. 맞잖아. 요 어디를 봐야 돼? 요 점을 봐야지. 어느 점? 요 접점 요 두 개. 그리고 요 접점 두 개를 봐야 돼. 맞죠? 그래, 그렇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또 읽었다가 읽었부터 여기 또 따라서 여기부터 읽으면 초임계 유체 용해될 때 B 성분은 석출되고 A 성분은 용, 오, 그렇지. A 성분의 용해도가 티 원으로 낮췄으니까 용해도가 증가하잖아. 그러면 A 성분은 용해되고 어떻게 되는지 B 성분은 석출된다. 그 다음 유체 온도 다시 증가시키면 티 원에서 티 투로 증가시키겠지. 맞죠? 그럼 감소하여 A가 석출된다. 아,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석출 용해가 뭔지 몰라도 용해하고 석출 두 개. 그러면 여기다 내 같으면 좀 적어주겠다. 여기는 A는 지금 티 원에서 티 투로 오면 용해도가 낮아지잖아. 그지? 그러면 용해 이렇게 적으면 안 돼. 이러면 적으면 더 헷갈리겠다. 그냥 여기만 체크. 자, 그 다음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 초임계 유체에 녹아있는 두 성분으로 이루어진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다. 그렇지. 하나 석출되니까. 벤조산과 얘를 혼합물을 분리하기 사용한다.
끝났습니다. 이와 같이 압력과 온도를 변화시켜. 자, 요거를 또 읽을 때, 마지막도 읽을 때, 이제 요거 보면서 정리하면 돼. 눈으로 보면서 온도를 변화시켜 초임계 유체의 용해도를 조절한다. 그럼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다. 일반, 일반적인 액체 용매는 초임계 유체가 이제 넓은 면에서 용매 밀도를 전혀 제한적이다. 이러한 유로 기준의 특정물을 분리하는 일반 액체 공정의 액체 용매를 대체하는 효과 수단으로, 그래, 초임계 유체가 용해도를 조절한다. 그렇네요. 뭐 정리하는데 뭐 오래 안 걸리네요. 이것도 내용이 많이 없어서. 일 번 제목은 이렇게 읽고 나면 답은 바로 나오지. 맞잖아. 초임계 유체를 이용해서 혼합물 분리를 한다 이랬잖아. 맞아. 이 번이죠. 마지막 문단을 잘 읽어야 돼. 정리를 해, 하, 하면 좋죠. 그러면 앞쪽 문단의 내용을 정리를 머릿속에 할 수 있으니까 흐름이 있잖아. 시나리오가 생기잖아. 그죠? 이 번. 그쵸. 아니죠. 이건 그래프만 봐도 알겠다. 그죠? 압력과 온도라 했잖아. 뭔 개삽소리야. 그 다음에 삼 번 추론 내용이에요. 추론. 어디에 포인트를 잡았는지를 생각하면 돼. 아까 산소 얘기도 나왔고 계속 그 봐봐. 아까 봐봐. 흐름이, 이 내용의 흐름이 임계점 얘기였잖아. 임계점 얘기에서 계속 반복했던 것들이 뭐냐? 온도를 뭐, 어? 온도와 압력 이러고 있고, 뭐, 온도를 이렇게 했는데, 어, 어, 이렇게 돼서 뭐라고 했냐? 위에 유지하고, 뭐, 온도는 유지하고 압력을 높이고, 뭐, 압, 온도가 높게 유지됐을 때 아무리 높은 압력을 가해도 결국 온도 압력 얘기 아이가. 거기서 뭐 문제 하나 나왔겠지. 그럼 온도 압력에 관한 내용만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삼 번 온도 압력 말이 나왔나? 사 번 임계 온도가 높다면 압력은 더 낮다. 여기 그 다음에 또 있잖아. 산소는 압력을 높여도 온도가 있다. 어, 당연히 이 번이 아니, 이거는 그냥 그냥 지나가다가 봐도 음 그래 맞는 말이네만 찾으면 되는 거죠. 그건 가장 적절한 거니까. 자, 사 번은 봐봐. 임계 온도가 높다면 임계 압력, 임계 온도가 높은데 임계 압력이 낮은 이런 임계 온도와 압력의 관계잖아. 어떤 물질에 한 물질 속에 한 물질의 임계 온도와 임계 압력과 온도의 관계잖아. 그게 사 번이잖아 지금. 무슨 상관인데? 온도가 높으면 압력이 낮아지나. 온도와 압력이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용해도. 그래야지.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그냥 없는 말이지. 사 번은 없는 말이야. 그 네 마음대로 말을 만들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말했잖아. 똑같은 내용들이 있어. 그지? 그런데 이 글쓴이가 원하는 방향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 방향만 따라가야지. 왜 말을? 사 번. 이거 뭐 아까 했던 거 아이가. 티 원에서 티 투로 올렸대. 온도가 높아지면 어, 아까 외워야지. P가 어디 있노? P 위에 거 아까 A였잖아. 뭐였노? 감소한대 있지. 그지? 그럼 쟤는 반대 증가한다잖아. 맞죠? 그 다음에 석출되는 건 뭐야? 석출되는 거는 당연히 뭐였노 아까? 얘가 좀 헷갈리면 적어놓은 거 한번 보면 됩니다. 답은 그래서 뭡니까? 한 번이라고. 답은 자 봐라. 일단은 증가 두 개, 감소 세 개다. 그럼 당연히 뭐부터 확인하냐면 아니지 바보야. 일 번, 이 번부터 확인해야지. 세 개나 확인해야 되지 나.
그럼 답이 확률은 어디 있노? 확률이 작은 데서 확률이 있을 수 있죠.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상관, 되는 상관없는데 증가부터 확인하고 가가 증가하느냐. 육, 역전점 사이 압력에서 역전점 사이 압력 뭐, 뭐라 했어 아까? 똑같은 색깔로 그어줄게. 이해지? 그럼 요 봐. 여기 요쪽 봐야지. 요쪽. 맞지? 티원에서 티투로 올렸어. 이렇게 올렸어. 그럼 P 용해도 뭐고? 높아지네. 증가인데? 어?
아야.
자나 눈 뜨고. 아니 씨, 눈으로 봐도 이 줄을 안 끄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말했노. 아까 여기 쌤이 그래 줄 껐다 아이가. 여기 사이에서 형광펜 요거 줄 하나로 문제가 다 풀리는 기적 같은 현상이네요. 그럼 아까 거꾸로 생각해야 되겠네. 그지? P가 석출돼야 되겠네. 맞나? 아니죠. Q가 석출돼야 되겠지. 왜 그러냐면 여기 봐봐. 야, 이거는 말장난이다. 용해되어 있던 성분 뭐가 석출된다? 용해도가 낮아지잖아. 뭐가 낮아지노? Q가 낮아지지. 그럼 Q가 석출되지. 석출. 그럼 간단하죠. 무슨 이거는 초등학교 용어만 어렵지 그냥 생각하는 수준은 초등학생이 뭘 해야 됩니까? 퍼즐이죠. 그런데 좀 탐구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져가면 그래도 좀 덜 지루하지. 생각 없이 읽으면은 지루하잖아. 머리가 쓸 게 없어. 여기까지 읽고 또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연습을 또 두 개를 해라. 어느 분야든 읽기는 똑같다. 과학지문 더 쉽다니까. 말을 안, 말을 어려우면 사회과학자가 더 어려워. 인문, 철학.